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이 한 문장은 인생의 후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특히 깊은 울림을 준다. 아침마다 복잡한 생각으로 잠에서 깨는 날이 많다. 걱정, 후회, 짜증, 서운함이 마음속에서 서로 부딪히며 파도를 일으킨다. 하지만 마음의 파도를 바라보기만 해도 조용히 가라앉기 시작한다. 은퇴를 앞둔 한 남자는 늘 불안했다. 앞으로의 삶이 막막하고 가족과의 갈등도 잦았다. 어느 날 스승이 말했다. 마음을 먼저 다스리면 문제는 절반으로 줄어든다. 그는 하루 오 분씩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만 바라보기 시작했다. 처음엔 더 불안했지만 어느 날 문득 알았다. 자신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마음속 생각이 흔들리고 있었음을. 그날 이후 가족과의 말투가 바뀌었고 갈등도 자연스레 줄어들었다. 오십 대 여성은 손주를 돌보며 늘 지쳤다. 하지만 산책 중에 한 호흡만 깊게 하라는 이야기를 듣고 실천했다. 길가의 바람, 새소리, 햇빛이 전에는 없던 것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말했다. 세상은 늘 평화로웠는데 내가 바빠서 못 보고 있었네요. 칠십 대의 한 아버지는 자녀와의 다툼으로 마음이 무너졌다. 하지만 화를 낼 순간 숨을 한번 고르고 마음을 들여다보았다. 밀려오던 분노가 눈앞에서 흩어지는 듯했고 그는 처음으로 부드럽게 말했다. 그래, 내 말도 맞구나. 오랜 갈등은 그렇게 풀렸다. 마음의 고요는 거창한 수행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설거지를 하면서도, 길을 걸으면서도, 차 한 잔을 마시면서도 우리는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 수 있다. 생각은 계속 생겨나지만 바라보기만 하면 파도처럼 지나간다. 고요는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멈춰서 바라볼 때 자연스레 찾아오는 것이다. 지금 잠시 눈을 감아보자. 들숨이 들어오고 날숨이 나가는 그 느낌. 그 사이에서 마음이 조금 가라앉는 것을 느껴보라. 마음이 잠시 멈추면 세상도 함께 멈춘다. 그리고 우리는 비로소 삶을 또렷하게 바라본다. 오늘 당신에게 필요한 평화는 밖이 아니라 안에 있다. 걱정은 줄지 않아도 걱정을 바라보는 마음이 변하면 삶이 달라진다. 고요한 마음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사람을 이해하고 상처를 용서하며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이 문장은 우리 모두가 평화를 되찾는 열쇠다. 오늘 단 한 번이라도 마음을 고요히 바라본다면 당신의 하루는 충분히 달라질 것이다.